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 모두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사모하는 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아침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과 주님의 계획과 주님의 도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며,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알았기에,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았기에 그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일을 수행하고 감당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자꾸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 하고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게 만들려고 애씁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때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며 의지하고 동행하기 원하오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능력과 권능의 손으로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친히 임하여 주시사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물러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주시는 참 평안함을 누리게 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21장 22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헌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는 대결하는 겁니다. 누구랑 누가 대결하냐면 지혜로운 자와 용사가 대결하고 있는 겁니다. 잠언의 말씀을 우리가 이제 계속 한 절씩 쭉 봐오면서 잠언의 이 말씀들은 항상 우리 그냥 편하게 설명을 하면 좋은 쪽과 나쁜 쪽의 대결 구도입니다. 이 대결 구도에서 과연 어느 쪽이 나은 것일까? 어느 쪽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어느 쪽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시는 걸까? 우리는 그걸 발견하면서 그래서 세상적이고 악하고 더러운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죠. 오늘 22절도 이 지혜로운 자와 용사의 대결에 놓여 있습니다. 물론 용사라는 말의 뜻으로 봐서 뭐 그렇게 나쁜 뜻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지혜로운 자와 용사가 비교되는 이 상황이라면 우리는 용사는 과연 뭐고 지혜로운 자는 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성경은 지혜로운 자에 대하여서는 누구를 의지하는 사람이라 말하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그가 지혜로운 자가 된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주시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를 주었습니다. 그러니 지혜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 의해서 얻는다기보다는 하나님에 의해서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그렇다면 용사는 어떤 사람일까요? 용사는 자기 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죠. 자기의 능력을 의지합니다. 자기의 방법을 의지합니다. 아마 그도 지혜로울지 몰라요. 그런데 그 지혜는 결국 자기 자신을 의지하는 데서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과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이 오늘 여기 비교가 된다는 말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혜로운 자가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고 있는 방벽, 그 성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닙니다. 방벽, 자기들을 보호하려고 쌓아놓은 방벽만 믿고 있었는데 지혜로운 자가 가서 그 방벽을 허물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자기 힘, 자기 능력을 의지하는 것보다 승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모두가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혜로운 자가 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지혜로운 자가 되고, 이 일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지혜로운 자가 되고, 지혜로웠더니 하나님이 더욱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것. 우리가 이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경에 다니엘이 나옵니다. 이 다니엘은 10대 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그래서 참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그를 도우셨고, 그가 왕의 진미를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때문에 하나님은 그가 더 높은 자리에 올라설 수 있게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그 다니엘의 이야기 중에서 우리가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는 장면의 이야기를 많이 알고 있죠. 다니엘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었기에 하루에 세 번 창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고 기도하다가 다른 어떤 신에게도 절대 기도하면 안 된다라고 그 왕의 신하들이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함정에 걸리는 바람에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사자굴에 다니엘이 던져졌을 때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십니까? 다니엘의 나이가 무려 80세였습니다.
그는 왕이 바뀌어도 총리의 자리에 계속 있었고 나라가 바뀌어도 총리의 자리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가 그런 속에 있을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사자 굴 속에서도 건짐을 받을 수 있었던 것, 다리오 왕이 막 와서 막 깜짝 놀라면서 다니엘아 살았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살려줬냐라고 물어보는 이 모든 일들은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고 다니엘이 그 지혜로운 자로서 살았기 때문에 세상에 사람을 의지하고 자기 방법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다 추풍낙엽처럼 날아가 떨어지는 그 모든 순간에 그는 끝까지 하나님에 의해서 그 자리에 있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사자굴에서도 건짐을 받았고요. 전도서 9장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느 작은 성읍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주 힘센 왕이, 군사력이 막강한 왕이 와서 포위하고 집어삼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성에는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성읍의 사람들은 그가 가난하다는 이유 때문에 그를 이렇게 그의 지혜로움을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 이야기는 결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성읍이 망했는지 아니면 그 성읍이 그 지혜로운 자로 인하여서 보존되었는지 어쩌면 오히려 강한 왕을 이겨냈는지 결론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전도서 9장에서는 말하기를 지혜가 힘보다 낫다라고 말해준다는 것입니다. 지혜가 무기보다 낫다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힘센 왕이, 강한 화력을 가진 왕이 쳐들어와도 지혜로운 자가 있다면 막아낼 수 있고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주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됩시다. 우리가 하나님 의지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제 아무리 천만인이 우리를 둘러싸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고 우리를 죽이려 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이고 오히려 우리를 더 높은 바위로 올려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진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그 마음, 그 믿음, 그 지혜로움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시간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내 봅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이 능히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길과 걸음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은혜들을, 또 힘, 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가진 자가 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냥 그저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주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우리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덧입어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높여주실 때 겸손한 자가 되고, 주님이 우리를 사용하시고자 할 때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혹여나 우리가 악하고 교만한 자가 될까 두렵습니다. 더욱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 되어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섬겨나가겠사오니 하나님 우리 삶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모자람도 부족함도 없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는 감사와 기쁨이 만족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 위에 주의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